전 세계 뷰티계를 들썩인 핫 이슈 PMD 필링기. 미국 큐브씨 홈쇼핑 하루 이만 사천 대 판매. 분당 효율 삼만 불 최고 매출 기네스 기록. 독일 큐브씨 하루 만에 칠천 세트 완판. 캐나다, 영국, 이탈리아, 오스트레일리아를 강타한 어메이징 기록갱신의 주인공. 문턱이 높기로 유명한 영국 헤롯 백화점, 니만 마커스 백화점, 노스트롬 백화점, 블루밍데일, 바니스 뉴욕, 버그돌프 굿맨 백화점 입성 및 세포라 울타 판매 중. 세계적 명성의 잡지 프레스를 핫하게 장식하며 전 세계 십육 개국에서 사랑받는 글로벌 명성. 각종 권위 있는 뷰티 어워드 석권. 미국 유명 방송사의 뜨거운 취재, 방송 열기 속 이어지는 방송 요청 쇄도까지. 전 세계 피엠디 holic들이 올린 수많은 유튜브 동영상 조회수만 수백만 건. 수많은 리뷰로 화제가 된 이 아이템. 국내 롯데 현대백화점 판매 동일 상품, 면세점 판매 동일 브랜드, 미국 직수입 정품. 만나세요. 내 인생 두 번째 피부 피엠디 프로.